커. 쉽게 말씀드리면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다 프린트 똑같이 해도 되겠죠.
1서부터 i 값이 계속 증가를 합니다.
print format하고 땡땡 h는 뭐 합이라고 써도 관계없고 h는 %d, 그죠?
그 i 값이 만을 넘는 최초의 i 값과 합을 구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H 뭐 합이라고 써도 관계없겠죠. 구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h를 출력하면 어떻게 될까요?
임의로 정해주겠죠. 합이, 쉽게 말해서 합이 만을 넘을 때 그 i 값은 얼마일까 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닫아주고 끝나면 되겠죠. 그럼 이거 나중에는 결과가 1, 2 쭉 나오고 마지막에 h는 55 이렇게 나오겠죠.
자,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1은 뭐 1, 그죠? I는, 자, i는 1 이렇게 나오겠죠.
문제가 뭐라겠죠? 문제 1, 문제는 1부터 쭉 증가하는데 계속 증가되겠죠.
i는 1, 뭐 i는 2, i는 쭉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겠죠. 이런 거죠. 이런 거. 좀 어렵습니까? 뭐 쉽잖아요.
이 i 값이
그런데 이건 이 코딩할 때 이것은 반드시 이 과정은 본인 걸로 만들어야 돼요.
만이라 할까요?
다른 그 로직에 거의 적용도 많이 하고 뭐 어떤 함수, 누적한 함수 뭐 이런 거 꼭 따라다니니까 이걸 꼭 이해를 해 주시는 게 좋고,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조건식에 따라서 초기값을 어떻게 설정하는 것은 본인들이 계속 공부를 해서 계속 로직을 돌려봐야 돼.
만을 넘는 최초의 i의 값과 그리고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돌려보셔가지고 만약에 는이 들어갈 때 꼭 는이 들어갈 때가 있고 관계연산자가 부등호 작다 크다 이게 들어갈 때가 있죠.
재밌을 것 같죠? 많이 우리가 응용할 수 있고 이런 문제를 우리가 접하면서 새로운 것을 응용이 됩니다.
근데 그 과정을 꼭 우리가 이해를 해 주셔야만이 본인이 직접 이렇게 로직 돌려봐야 돼.
자, 스타트 하시고 제어 변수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
아시겠죠? 돌려보시다 보면은 그 개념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.
일단
자, 오늘 일단은 지난번에 i 값이 1부터 10까지 증가하는 프로그램의 순서도 플로우차트에 대해서 또 1서부터 10까지 누적하는 그 플로우차트에서 코딩을 함께 해봤습니다.
i는 제어 변수 1서부터 어디까지? 그냥 1000까지 이렇게 해야 돼요. 1000까지 해도 그 합이 가기 전에 아마 합이 많이 넘을 것 같아요. 이걸 꼭까지 1000까지 안 해도 다른 방법이 있는데 일단 기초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임의적으로 내가 1000값을 최종값을 1000값으로 정해줬어요.
안녕히 계십시오. 그냥 중요한 것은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구독 같은 거 학생들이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설명해달라는 학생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
1000이 되기 전에 그 합이 많이 분명히 나옵니다.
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시로 궁금한 것도 이렇게 그래도 댓글을 써주셔도 되고, 어떤 학생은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도 있는데 그 방법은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해놓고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해주겠죠. 그리고 이거 쓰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여기다가 int, 이제 int는 i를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 h는 h 플러스 i를 해주겠죠.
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정말 잘 할 수가 있어요. 안녕히 계십시오.
I를 해주고, 여기다 그러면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될까요? h는 0을 놔줘야 되겠죠. 그리고 아까 지난번에 제가 올린 동영상을 보시면 이게 1서부터 100까지 짝수의 합을 구할 때 제어 변수를 쓰는 걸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걸 보시면 제어 변수는 어떻게, if문을 어떻게 쓰는지 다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다가 조건문을 쓰죠. 어떤 조건문입니까? 조건문 합을 구하랬어요. 이 h의 값이 뭘 넘을 적에 만을 넘을 때 이 조건이 만족하면 끝나버리는 거죠. 브레이크가 되죠. 끝나버리는 거죠. 이 조건 만족하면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. 이렇게. 요때 이제 브레이크 명령이 나옵니다. 브레이크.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print i 값과 h 값을 출력하면 되겠죠. 요게 바로 알고리즘 순서도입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이걸 그대로 한번 제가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. 코딩은 이제 자꾸 자꾸 이렇게 몇 번 하시다 보면 본인이 스스로 하셔야 되겠죠. 메인 함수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알고리즘 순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지 코딩도 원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코딩을 제가 좀 해드리는 겁니다. 메인 함수 쓰시고 int i 쓰시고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? W 그죠? H는 0 이거 쓰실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거 for i는 0부터 i가 1000보다 작을 때까지 i를 계속 일씩 증가시키세요 라고 하고 여기서 함수 시작하는 거죠. 그죠? 그리고 h는 이거죠. H는 h 더하기 i를 해주시고 이때 if입니다. if 만약에 누적된 거니까 누적된 h 값이 얼마 10,000을 넘을 때를 물어봤어요. 합이. 그러니까 if h가 많이 넘을 때, 많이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브레이크를 쓰는 거예요. 여기다가. 쉽잖아요. 더 이상 가지 마라. 그렇지 않을 때까지 돌아라는 얘기죠. 그렇지 않을 때까지 여기까지 순환 반복하라. 다 브레이크 많이 넘었어. 그럼 멈추는 거예요. 멈추고 나서 바로 빠져나가는 거죠. 요리 빠져나가는 거죠. 멈추면 빠져나가는. 그렇지 않으면 계속 돌아가는 거죠. 물론 이렇게 해도 같은 개념이죠. 그래서 print format 땡땡 %d 이것은 i 값을 출력하는 것이고 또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죠. 퍼센트는 이것은 h 값을 해줄 수 있는 변환 변수 쭉 줄을 바꾸고 땡땡 하고 요 애는 i 값이 돼야 되고 요 애는 뭐가 될까요? h 값이 되고 해가지고 끝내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렇죠? 자, 반복 조건 i는 초기 값을 뭐 0으로 해서 어떻든 간에 뭐 0으로 해도 뭐 1해도 관계없어. 어? 여기서는 이제 뭐 1로 했는데 제가 여기 0으로 했는데 뭐 그건 관계없고 WA 값이 무조건 많이 넣으면, 그렇죠. 무조건 이 H 값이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많이 넣으면 무조건 빠져나가는 거죠. 그냥 빠져나가는 거죠. 그렇죠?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? 그렇지 않을 경우는 계속해서 뭐 한다? 돌아가는 거죠. 그냥 더 이제 일반적인 개념적으로 설명을 해 준다면 이렇게 한번 설명해 준 게 좀 나을 것도 같아서 이걸 제가 지우고 여기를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. 이 부분을 똑같은 개념인데 제가 이제 한꺼번에 다 지우면 오른쪽에 있는 것까지 다 지워질까 봐 이렇게 부분 지우는 지우개를 이용해서 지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순서대로 보시면 되죠. 자, 여기서 i는 0 넣고 조건이 i가 뭐 해야 될까요? 1000일 때까지 가고, 그죠? 1000일 때까지 가고, 이렇게 조건식. 1000일 때까지 가지고, 1000일이 아니냐 크냐. 그러니까 이것이 1000이면 빠져나오는 거죠. 이 조건보다 크면. 그렇지 않을 경우, S일 경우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H에다가 H 더하기 I를 하고 또 어떻게 됐어요? 이제 물어보는 거죠. 또 한번 또 물어봐. H가 뭐냐? 어? 물어봐서 많이 넘느냐? 이렇게 물어야 되겠죠. 많이 넘으면 빠져나가고, 그렇죠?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렇지 않으면 여기다가 I 값을 계속해서 일시 증가해야 되겠죠. 그리고 해서 얘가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죠. 반복문을 쓰지 않을 경우에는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 아까 순서가 이제 어떤 조건이 만족을 하면 이 조건, 구하고자 하는 조건 이거죠. 이거고 그 i 값은 이 많이 합이 많이 되기 전까지 i 값은 어디까지 카운트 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 되겠죠. 이렇게 하면 제가 이제 계산 프로그램을 돌려보지는 아니지만 그냥 돌려보면은 제가 200을 안 넘을 겁니다. 대충 계산해서 200은 절대 안 넘고 이제 많이 넘는다 했으니까 문제는 많이 넘는다 했으니까 만 얼마 나와야 돼요. 만 1이든 만 2든 만 10이든 나와야 되겠죠. 그 만을 넘는다 했으니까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딱 만은 떨어지지 않고 만 얼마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1서부터 i 값이 얼마까지 돌아갔을 때 그 합이 만을 넘는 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 i 값이 어떤 수가 됐을 때 많이 넘고 또 그 합이 많이 얼마인지에 대한 프로그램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